네, 반갑습니다. <laughs> living world입니다. 그래요. 오늘 저번에 제가 그 영상 올려드리겠다고 했던 그 솔직함, 솔직하게 다가가서 솔직하게 내 마음 표현하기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좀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가끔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다가갈 때 막 이렇게 자기 감정이라든지 뭐 이렇게 솔직하지 못하게 다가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꽤 많은데 이제 어색한 거죠. 이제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일을 할 때 어떤 계약을 따낸다든지 어떤 프로젝트를 성사시킬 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솔직하게 계약서도 준비하고 솔직하게, 예, 뭐 회사에 지원할 때도. 근데 그 남자에게 다가가거나 여자에게 다가갈 때 그 솔직함이 뭔가 부끄럽고 창피하고 내가 더 가치가 이제 낮아지는 것 같고 막 이래가지고 그 마음을 숨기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오해를 사는 경우도 이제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그러면은 사실은 절대로 안 되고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있는데, 사람에게 이제 가장 그 중요한 게 진정성이잖아요. 이제 솔직함 이런 건데, 그 마음 그거를 이제 내가 작정을 했으면, 이제 마음에 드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이제 말을 걸겠다 작정을 했으면 솔직하게 다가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모든 것을 다 솔직하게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예. 이제 때로는 우리가 이제 그 본의 아니게라든지 의도와 상관하지 않게 이제 거짓말을 하게 될 때가 있는데, 또 이제 그 숨기게 되는 경우도 있고, 왜냐면은 구태여 솔직해야 하면 안 되는 상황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제 모든 일에는. 근데 이제 연애할 때 특히 초반에 다가갈 때는 솔직해야 되거든요. 솔직하게 당신이 너무 멋있어서 내가 다가왔다. 너무 예뻐서 다가왔다. 그래서 이게 뭐 당신과 연애를 하고 싶다. 뭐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가장 이제 좋은 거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돌려서 얘기한다든지 은근히 얘기한다든지 뭐 어떤 뭐 기술을 써야 된다, 뭐 밀당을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평생 이제 연애 못하죠. 연애 잘 못하죠. 예. 대체로 이제 우리가 번화가라든지 연인 관계에서 보면은 이 굉장히 그 솔직하고 아름답고 뜨거운 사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런 분들은 대체로 서로가 자기 감정에 이제 솔직한 거죠. 그래서 또 서로 이제 마음에 들고 하니까 이제 솔직하게 이제 마음 표현도 하고 번화가의 스킨십 같은 것도 자유롭게 하시기도 하고 하는 건데, 이 솔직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예. 자기 감정에 자기 마음에 솔직하게 상대방에게 다가가서 이제 내 마음을 솔직하게 말을 하고, 예, 다가가고, 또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당신과 하고 싶은 게 뭔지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이제 중요하죠. 물론 이제 거기에는 좀 그 순서가 좀 있긴 하죠. 이제 다가가자마자 갑자기 뭐 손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뭐 키스를 한다든지 막 이러면 좀 문제가 되죠. 물론 이제 클럽이라는 곳이라면 조금 이야기 다를 수는 있어도 그래도 클럽에서도 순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처음에 다가가자마자 막 입술을 막 들이댄다든지, 물론 이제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는 뭐 마음이 급하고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는 뭐 그런 게 뭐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대체로는 그 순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제 한 번은 제가 이제 클럽에서 막 이렇게 춤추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여자 만나러 갔고 여자를 기다리고 있었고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이 다가가려고 하고 이미 많이 다가갔고, 근데 이제 많이 까였기 때문에 이제 좀 쉬고 있었어요. 한쪽 구석에서. 근데 갑자기 어떤 금발머리에 어떤 되게 예쁜 여성분이 저한테 오더니 대뜸 막 갑자기 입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야, 옳다구나, 올 것이 왔구나 하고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근데 순간적으로 이게 뭔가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되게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다리고 있었던 거잖아요. 작정을 하고 간 건데도 뭔가 이런 기본적인 절차들이 순서들이 없이 바로 이렇게 스킨십이 딱 들어오니까 뭔가 내가 되게 그 가벼운 남자가 된 것 같고 아무나 막 키스하는 막 그런 남자가 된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 대체로는 여자들이 느낄 법한 <laughs> 그런 느낌을, 그런 기분을 제가 받은 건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다가가서 이제 말을 걸든지 말을 걸어야죠. 그래서 뭐 어디서 왔냐, 뭐 하냐 또 물어보고, 그러다가 이제 자기 의도를 솔직하게 얘기하죠. 너가 너무 잘생겨서 왔다. 너처럼 잘생긴 사람 본 적이 없다. 뭐 가끔씩, 아주 가끔씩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있긴 해요. 저도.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되게 뭐라 그래야 될까? 그러니까 기분도 좋으면서도 아, 얘가 되게 솔직하구나. 그래서 이 사람의 의도를 알게 되잖아요. 이 사람이 가진 동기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걸 얘기하죠. 이제 뭐 클럽 같은 데는 조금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좀 그런 연애라든지 썸이라든지 서로 만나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은 솔직한 곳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더니 막 뭐 잠깐 나랑 놀아줄 수 있겠냐, 나랑 뭐 차 한잔 할 수 있겠냐, 뭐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 저도 이제 보고 이제 마음에 들면 뭐 그래 그러면 뭐 콜라 한잔 하자, 뭐 음료수 한잔 하자, 뭐 이렇게 뭐 아니면 같이 춤을 추자, 뭐 잠깐 같이 놀자. 뭐 저도 이런 경우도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다가가서 이야기한 거죠. 너 너무 예뻐서 그러는데 잠깐 같이 춤을 출 수 있겠냐, 같이 놀 수 있겠냐 얘기했죠. 자기 이제 친구들한테 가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10분만 나랑 같이 좀 놀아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이제 뭐 근데 그렇게 같이 놀다 보면은 실제 10분만 딱 놀고 가는 분들도 있고 그 전에 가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또 그게 이제 그 하나의 동기가 돼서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막 같이 이제 놀게 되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러게 하더라고요. 근데 의도를 숨기고 다가가면 그게 음흉하게 보여요. 예, 음흉하게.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을 하지 않고 뭐 예를 들어서 다가가서 솔직히 빨리 말을 하고 싫다고 하면 다른 사람도 찾아봐야지. 예, 번화가에 얼마나 사람들이 많습니까? 빨리빨리 찾아봐야죠. 예. 근데 대체로 한 100번, 200번 이제 까이다 보면 한 2, 300명 중에 한 명은 뭐 마음을 받아주지 않겠습니까? 예. 물론 이제 외모 관리를 좀 하고 나가긴 해야겠죠. 예, 외모 관리 깔끔하게 깨끗하게 씻고 향수도 좀 뿌리고. 하여튼 예, 다시 돌아와서 솔직함. 가끔 솔직하지 못하신 분들이 조금 그 되게 힘들어요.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은 한 번 어떤 분을 또 만났는데 계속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그래서 이게 진짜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 잘 모르겠는 거야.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상대방에게 내가 베풀어줘야 할 기본 매너, 예의 막 이런 것들은 제가 다 갖추고 하죠. 근데 뭐 스킨십이라든지 아니면 뭐 밥을 먹는다든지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가 고프면 그냥 배가 고프다고 얘기를 하면 되잖아. <laughs> 근데 계속 괜찮다고 하는 거야. 내가 사줄까? 괜찮아. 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뭐 내가 오늘 차 가지고 왔는데 집에 바래다 줄까? 괜찮아. 근데 계속 괜찮다고 해놓고 이제 집에 가서는 섭섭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되게 그 뭐라 그러지? 이제 상대방으로 하여금 지치게 만든다 그래야 되나? 이제 왜냐면 상대방이 다 알아차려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정도껏 이제 솔직할 필요가 있죠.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이 해줄 수 없는 것을 해달라고 한다든지 막 이러면은 이제 조금 그 뭐라 그러지? 불편해지는 상황이 이제 펼쳐지니까 그럴 때는 뭐 내가 솔직하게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좀 이렇게 절제하고 숨기고 굳이 표현하지 않고 막 이런 게 이제 있어야겠지만 상대방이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솔직하게 얘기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서로가 원하고 있는데도 그것이 관계를 단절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다가갈 때도 솔직하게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게 중요하고, 예, 그 다음에 만나서도 데이트를 하는 가운데에서도 어떤 부분에 대해서 솔직해야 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절제해야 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숨겨야 되는지. 왜냐면은 이제 모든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모든 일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절제가 필요하고 때로는 자기 어떤 희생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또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도 있잖아요. 예. 어떻게 모든 일을 다 솔직하게 다 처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인생이라는 게 어느 한 가지만으로 이렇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한 부분은 초반에 다가갈 때 그때 이제 솔직해야 된다. 솔직하게 그냥 예, 뭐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찬사를 보냈다고 해서 존경심이나 뭐 존중하는 마음을 보냈다고 해서 내 가치가 내려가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저는 그게 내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예. 물론 다만 좀 그런 건 있죠. 걔가 내 마음을 안 받아주면 다른 사람한테 또 다가갈 거니까. 그럼 다른 사람한테 또 다가가고 그 얘기를 또 할 거야. 근데 실제로 내 눈에 보기에 예쁜 사람들한테만 다가간 거거든. 내 눈에 보기에 잘생긴 남자들한테 다가간 거거든. 솔직한 거거든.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막 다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이제 그런 게 이제 내 평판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어떤 단점이 있긴 한데, 그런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냐면 지가 내 마음을 안 받아줬잖아. 예, 내가 마음에 안 든다면 그럼 다른 사람 찾아봐야지. 그래, 알았어, 알겠습니다 하고 난 죄송합니다. 뭐 죄송합니다도 아니지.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딴 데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번화가가 생각보다 넓어요. 이제 사람도 많고 그래서 서로 마주치는 일들이 가끔 있긴 한데 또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클럽 같은 데서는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 공간이 좁으니까 이제 눈치 게임을 이제 해야 돼요. 눈치 게임을. 이제 예전에 한번 제가 눈치가 없어가지고 저 있는 쪽으로 세 명의 여자가 다가와서 막 춤을 추더라고. 아, 셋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이제 누굴 고를까 하다가 근데 다 예쁜 거야, 세 명이 다. 그래서 나 세 명 다 좋아. 그래서 셋 중에 아무나 와도 이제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 처음 단계는 어쩔 수 없어요. 외모예요. 처음에는. 처음 만났을 때는 이제 외모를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화라든지 예의라든지 예절이라든지 어떤 성품, 성격 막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그 제일 가까운 쪽에 있는 그 여자분에게 이제 손을 내밀었죠. 근데 그 친구는 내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근데 두 번째 있는 친구가 이제 나를 마음에 들어 했었는데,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두 번째 애한테 이제 손을 내밀었죠. 그랬더니 이 친구는 내가 마음에 들긴 나를 막 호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한테 다가올 작정이었는데 옆에 자기 친구한테 먼저 그렇게 하니까 자존심이 상한 거야. 그들이 딱 표정이 딱 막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안 됐어. 예, 그런 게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건 하나의 꿀팁인데, 그 이제 클럽 같은 데서 가잖아요. 그럼 가끔 동시에 친구 전부 다, 예, 뭐 예를 들어서 3명이 와서 혹은 4명, 5명이 와서 5명이 다 마음에 들어. 예를 들어서 그랬을 때는 어느 한 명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5명한테 다 물어보세요. 그냥. 예, 물론 진지하게 물어보면 안 되죠. 진지하게 물어보면 안 되고 그냥 이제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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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손 한 번씩 다 악수 한 번씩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 악수를 받아주시는 분이 있고 안 받아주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안 받아주는 친구는 그냥 예, 이제 삭제, 예, 탈락하고, 받아주는 사람에게 이제 다가가서 말을 건다든지 같이 춤을 춘다든지 오늘 같이 데이트할 수 있겠냐, 뭐 이렇게 연애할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보는 가볍게 물어보는 거죠. 그럼 이제 사람들이 아, 제 여자친구 만들러 왔구나, 제 남자친구 만들러 왔구나 이렇게 딱 이해를 해요. 왜냐면 자기네들도 다 남자 만나러 왔거든. 다 여자 만나러 왔고. 예, 그래서 이제 꿀팁 하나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예, 요즘에 제가 클럽 좀 너무 많이 <laughs> 사람들한테 알려다녀가지고 클럽 많이 가지 마세요. 예, 별로 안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힘들다는 거지. 너무 힘들, 체력이 안 좋아지죠. 저는 지금 상황이 상황상 올 수밖에 없어요. 올 수밖에 없어요. 요즘에 이제 부모님이랑 사이가 안 좋고 이제 막 저만 보시면은 막 이렇게 혈압이 올라가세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혈압이 한번 터져가지고 저를 보면 혈압이 올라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피해 다니는 중이에요. 예. 근데 또 제가 돈 잘 벌고 그 성공하면 또 이제 저희 어머니 많이, 많이 또 뭐라 그래야 되지? 또 태도가 바로 바뀌더라고요. 태도? 아, 기분이. 어머니 기분이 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때는 또 가까이 하고 지금은 좀 떨어져 있어야 될 때가 아닌가. 요즘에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을 자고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방문을 이제 두 번이나 열어보시더라고요. 한 번 열어보고 또 몇 시간에 또 열어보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숨을 푹푹 쉬시는데 나는 내 나름대로 내 인생에 정말로 열정적으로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어머니 보시기에는 너무 더디고 이제 뭐 안 좋아 보이니까 이제 어머니도 이제 힘들어하시는 거죠. 이제 부모님도 힘들어하시는 거죠. 예. 여러분도 예, 여러분 인생에 볕들 날이 올 거예요. 저도 막 죽기 살기로 힘내고 있으니까 같이 힘내서 예, 방법을 찾고 막 그런데 그 가운데 가장 힘을 내야 되는 게 어쨌든 그 우리가 연애하고 결혼하는 일이 인생의 대소사잖아요. 정말 큰 일이잖아요. 그 부분도 같이 신경을 써야죠. 예. 그래서 빨리 이 부분을 해결해야 다른 부분들도 좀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또 동시다발적. 하여튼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번화가에서든 클럽에서든 길거리에서든 어디에서든 내 마음을 솔직하게 그러니까 처음 다가갈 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만남이 유지되는 상황에서는 솔직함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솔직함이 필요한 거죠. 잘 유지하기 위한 절제라든지 혹은 조금 숨기고 있는다든지. 그러니까 왜냐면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때는 물론 이제 관계를 그만두고 이제 포기하고 이제 다른 사람 알아보려고 하는 게 목적이라면은 뭐 다른 방법을 또 써야겠죠. 뭐 근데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잘 유지하기 위한 그 솔직함이 필요해요. 예전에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너무 진짜로 세상에 딱 봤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가 솔직하게 얘기를 했죠. 너무 예쁘다. 그랬더니 이 친구도 이제 그거에 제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랬더니 저를 막 부둥켜 안더라고. 그래서 저도 이제 같이 끌어안고 이제 춤추면서 이제 막 있었는데 옆에 친구가 있었는데 친구가 이제 막 노발대발 하더라고. 근데 이제 이 친구도 내가 마음에 들었고 인생을 살면서 마음에 드는 남자 마음에 드는 여자 몇 명이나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 못 만나죠. 작정하고 만나야 그나마 좀 더 많이 만나겠지만 작정하고 만나도 몇 명 못 만나요. 네, 서로가 이렇게 둘이 좋아하는 경우가 둘이 마음에 들어하는 경우가 그렇게 드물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저한테 이제 아 친구가 너무 혼자 있어서 가야 될 것 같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 시간만 나랑 놀아줘라 여기서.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이제 친구는 이제 거기 있고 이제 같이 막 놀았는데 그러면 내일 또 만날 수 있겠냐 제가 얘기했죠. 그랬더니 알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왜냐면 다음날 친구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날 이제 만났죠. 이제 점심 한 4시인가 그때쯤 만났어요. 만나서 같이 이제 뭐 다트 게임도 하고 뭐 이렇게 음료수도 좀 마시고 그리고 막 그랬는데 뭐 저는 이제 마음에 드니까 이제 막 손도 잡고 싶고 이제 포옹도 하고 싶고 막 이제 그래서 솔직하게 이제 표현을 했죠. 그러니까 그때는 말로 하는 게 아니죠. 예, 솔직하게 이제 손을 잡고 예, 이제 이렇게 어깨 동무도 하고 막 이렇게 했죠. 근데 그렇게 계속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스킨십이랑 계속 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불쾌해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절제를 했죠. 왜냐면 저 오후에 만나서 밤까지 만났으니까, 그러니까 저녁까지 만났으니까 저녁 때쯤에 제가 좀 절제를 했는데 이 친구가 순간 아 얘가 내가 이제 싫증 났나 보다 이렇게 오해를 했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건 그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좀 있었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제가 생각할 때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차피 생각해보니까 스킨십 하는 게 조금 힘들면 지가 얘기를 하겠지. 자기가 얘기를 하겠지. 근데 자기가 얘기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딱 그만하니까 아 내가 싫증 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가버렸어. 그래서 이틀 만에 또 헤어졌어요. 아 짜증나. 저의 이틀 연애는 도대체 언제 끝날 것인가. <laughs> 초반에는 그래서 오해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만약 그 친구가 저한테 물어봐 줬으면 제가 솔직하게 얘기를 해줬을 텐데 그런 거를 물어봐 줄 분들은 거의 없죠. 왜냐면 초반에는 정말 작은 거 하나에도 오해가 생겨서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예, 서로가 모르는 상태잖아요. 어찌됐든. 그러다 보니까 그럴 때는 솔직하게 내 마음을 계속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다, 너를 계속 만나고 싶고 너를 계속 예, 하여튼 긍정적인 어떤 좋은 그런 사인들을 계속 보내야 돼요. 예, 그게 이제 사라지면 이제 뭐 끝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물론 어떤 분들은 이제 뭐 밀당을 해야 된다, 아니면 뭐라 결핍을 줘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하수들. 예, 이제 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쓰는 하나의 이제 스킬인데 나중에 그런 게 다 보이죠. 예, 그게 보이면은 그냥 아 얘가 유튜브 보고 요즘 그 남자 만나려고 많이 애쓰는구나, 여자 만나려고 애쓰는구나 이렇게 봐주시고 그냥 또 만나주세요. 예, 그러다 보면 또 보이면 어때요? 예, 또 마음에 드니까 만난 거잖아요. 그럼 또 봐주시고. 예. 근데 그게 너무 심하면 웬만한 사람들은 다 나가 떨어져요. 이제 왜냐면 이제 아예 완전히 고수가 돼가지고 막 그런 거를 이렇게 탁탁탁 완전히 치고 빠지고 밀당 탁탁탁 할 게 아니면은 그렇게 못할 것 같으면은 애초에 안 하는 게 나아요. 예. 못할 것 같으면 아예 안 하는 게 낫지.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솔직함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초반에 다가갈 때는 솔직하게 그냥 다가가라. 솔직하게 다가가서 솔직하게 내 마음 표현하고 이야기하고 솔직하게 나 지금 같이 차 한잔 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대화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 게 있죠. 또 클럽에서도 마찬가지고 솔직하게 다가가세요. 솔직하게. 예. 물론 이제 클럽에서는 한 공간이니까 사람이 많잖아요. 좁고 좁은데 사람이 많잖아요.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진지하게 다가가면 이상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가볍게 가볍게 즐겁게 재밌게 그냥 다가가서 물어보는 거죠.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가서 나 어때? 마음에 들어? 아 싫어? 알았어. 딴 데로 갈게. 옆에 있는 애 물어보고 옆에 있는 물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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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이게 제일 나아요. 이게 옆에서 보기에 되게 가벼워 보이고 되게 좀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사람들도 아 얘가 그냥 물어보는 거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막 클럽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진지하고 엄청 진지한 사람이에요. 예, 아무것도 못해. 예, 진지해가지고 그래서 가기 전에 커피 한 잔씩 하고 가세요. 기분 좋아지게. 벌써 다 마셨네. 예, 그래서 물론 이제 너무 사람이 이제 천박해 보이고 경박스러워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가서 그냥 아 얘가 그냥 대화를 물어보는구나. 그냥 남자친구 있어요? 아 있어요. 아 혹시 그쪽은 있어요? 아 저 있어요. 아 그쪽 있어요? 아 전 없어요. 아, 그럼 저 어때요? 오늘 같이 좀 예뻐서 놀고 싶은데 저 여자친구 없어서 오늘 여자친구 만들러 왔어요. 같이 놀아요. 처음부터 막 결혼할 것처럼 막 이렇게 <laughs> 물어보면 예, 그것도 웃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처음에 쉽진 않겠지만 근데 클럽에서는 클럽이든 번화가에서는 초반에 그렇게 경쾌하고 가볍고 즐겁게 탁탁탁 움직이는 사람들이 애인이 생겨. 예. 그날 또 그날만 또 여자분들 중에 남자분들 중에 그날만 또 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또 그러면서도 은근히 또 더 만나고 싶고 막 사람이라는 게 그날만 놀고 싶었어도 만났는데 사람이 괜찮으면 더 만나고 싶거든. 그런 게 있어요. 오히려 그게 나아요. 반대로 처음부터 막 완전 진지하게 만났는데 만난다가 만나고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다음날 막 헤어져 버려. 그러면은 그게 더 이상한 거야. 그게 처음 만났는데 뭘 안다고 진지하게 만나. 물론 마음을 항상 너무 가볍지 않게 경박스럽지 않게 천박하지 않게 해야겠지만 제 경험상 초반에는 그 클럽이나 번화가나 어디에서도 누굴 만날 때 처음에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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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는 게 좋아요. 나도 부담 없고 상대방도 부담이 없는 거야. 예. 가자마자 상대방한테 부담을 막 주면은 예, 안 되죠. 예. 그래서 나중에 또 좋은 꿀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